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도민들의 스포츠 축제인 제59회 도민체전이 사흘간의 열전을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체전 마지막 날인 오늘도 도내 경기장에는 치열한 승부가 펼쳐졌는데요. 승패를 떠나 지역 주민들이 함께 화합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김동은 기자입니다.
징소리와 함께 묵직한 힘의 대결이 펼쳐집니다. 있는 힘을 모두 끌어내 줄을 잡아 당기기 시작합니다. 지역의 명예를 건 필사의 승부. 선수뿐만 아니라 보는 사람도 손에 땀을 쥐게 만듭니다. 제주시 한림읍은 도민체전에서 줄다리기 종목 17번째 연속 우승이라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이번에는 조금 긴장을 많이 했는데 다른 지역에서도 준비를 많이 해왔더라고요. 오늘 좀 땀 좀 흘렸습니다. 힘드네요.
긴장감으로 가득한 출발선. 출발 소리가 무섭게 전력 질주가 시작됩니다. 배턴을 넘겨받으며 숨막히는 질주가 이어집니다. 이렇게 함께 단합할 수 있다는 자신감은 덤으로 얻었습니다.
네, 뜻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주 못 모이는데 이 도민체전을 이후로 저희가 모여서 화합되고 단합된 모습을 보여줘서 너무 기쁩니다.
올해 도민체전 참가 선수들은 도내 60여 곳의 경기장에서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겨뤘습니다. 50여 개 종목이 진행된 올해 도민체전은 지난해보다 700명가량이나 늘어난 15,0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오랜만에 지역 주민들이 함께 모여 응원하고 호흡하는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사흘간의 열전이 마무리된 제주 도민체전. 승패를 떠나 지역 화합을 새롭게 다지는 계기가 됐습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